아, 날씨 짱 좋아.
아, 날씨 진짜 좋다.
<laughs> 너무 좋아요.
좋으시죠?
이렇게 살면서 기화 씨가 운전해주는 차도 타보고 <laughs> 성공했네요.
제가, 어? 아, 3월에 타신다는데 3월에 탔습니다.
탔습니다.
<laughs> 진짜 웃겨. 아, 3월에 드디어 타셨고요.
탔고요. 아주 안전한 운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웃겨.
긴장되는 모습. <laughs> 졸라.
KMC에 왔고요. 긴장되고 있고요. 오케이.
여기 왼쪽으로 가셔야 되고요.
왜요? 아니, 아니, 직진해서.
아, 그래?
어, 어, 그걸로 갈게.
아, 너가 아는 길로 갈 거야?
나 이거로 잘 못 가.
아, 아, 상관없어.
응. 저쪽 캔터베리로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운전자 마음대로 하세요.
네? 너무 떨리니까요.
네.
아,
맞아. 그리고 나 남의 차 타는 거 되게 좋아해.
뭐 오늘 이런 상황을 겪었는데도 그런 소리가 나온다고? 다시 난타 이러는 거 아니야, 나중에?
아니야, 아직 살아있잖아. <laughs> 아니야, 그 정도는 뭐 차랑 부딪힌 것도 아닌데 뭐.
진짜 웃겨. 아, 아직까지 차랑 부딪힌 적 없어.
아, 당연히. 야, 뭔 소리 하냐.
아직까지. <laughs> 아니, 왜냐면 내가 너무 초보니까.
아, 앞으로도 없을 것이야.
어? 내가 너무,
아, 나는 차랑 부딪히는 거는 막 다치고 이런 거를 떠나서, 아, 복잡하고 귀찮고 머리 아픈 일이 생기잖아.
어, 어. 아, 맞아.
난 그걸 못 하겠어.
아, 인정, 인정.
음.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말해야 돼. 왜냐면 내가 영어를 잘 못하니까 이게 조심해야 돼.
어, 짜증나. 눈탱이 맞을 수, 사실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걔네가 하라는 대로 했다가 눈탱이 맞고 막 내가 가해자 되어 있고 막 이럴까 봐.
어. 그래, 눈탱이 맞으시다고. 어, 내 말이.
블랙박스 달아야 돼.
나 안 달았는데. 달아야겠다, 진짜.
어.
그지? 어, 차가 나를 유심히 쳐다보는 게 들킨 거 아니야? 아니, 차가 아니라 저 사람이 터진 거 아니야?
<laughs> 뭐래?
빨리 지금 가야 되는데.
타이어?
아니, 타이어 말고 다른 부분이.
가자. 어. 개웃겨. 조심해, 붙었다, 지금. 어.
아,
5분 뒤에 거 어떻게 타?
여기야!
아,
무슨 소리야. 5분이야,
개 힘들어.
아니, 체력 뭐야?
<laughs> 운동 안 했어.
운동한 거 어디 갔냐? 아니, 전에 했던 거 쌓여있을 거 아니야.
없어.
진짜 웃겨.
아, 아.
기다려. 신호 바로 안 바뀌어. 숨을 돌려.
숨을 좀 돌리고 있어야겠다.
아, 개웃겨.
검색해봐. 무서워.
나도 무서워. 조심해야 돼. 난 벌금이 무서워.
어, 내가 지금 벌금, 나 벌금 천재야, 진짜.
아, 진짜 개짜증.
얼마 전에도 냈잖아.
그러니까 나 그거 보면서 아니, 이러면.
벌금 매니아야, 진짜.
존나.
벌점 아닌 게 어디야.
아, 그래, 그래. 맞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긍정, 매. 오케이.
어, 내 몸 안 다치고 돈으로 해결할 수 있어.
나 그거는 진짜 나 맨날 보잖아,
졸라 부자인 줄.
Next stop,
이거. 존나 무서워.
나도야.
맨날 자기 전에 보기 싫은데 자기 전에 봐야 돼, 마음이.
McDonaldtown.
어, 두근두근.
불안해서 잠이 안 와. 졸라 웃겨.
This train will stop at McDonaldtown.
어, 맥도날드 타운. 어, 어.
많이 먹으라가 아니라 입을 돋아야 돼서
<laughs> 에피타이저로?
쬐끔, 정말 쬐끔을 해서 한 입 딱 먹고 입맛도 보고 또 먹다 배불르면 또 샐러드 샐러드 입맛 돋궈야 돼.
어.
네.
아, 굴부터 시작하고 싶은데.
나도 굴부터 시작할 건데 샐러드를 조금만 먹으라고.
<laughs> 알았어.
스프도 돼.
스프?
분당 같다, 분당.
판교 같지?
어.
나도 올 때마다 맨날 판교 같다 생각했었는데.
드디어 내가 오다니.
바랑가루. 어떡해. 너무 멋있네.
좋죠?
그러네. 어떡해, 날씨 너무 좋아.
어, 진짜 미쳤다, 오늘.
어떡해, 동화 같은 날이야.
진짜 예쁘다.
아, 일로 가자.
그래? 어디? 어디로?
여기 공사해가지고.
아, 진짜 예쁘다.
오. <laughs>
어, 저 옆에 뭐지? 뭐가 생기는 걸까?
주차장 아닐까?
어, 진짜다.
막 이래. 몰라.
근데 주차장 세워도 잘 되겠다, 그지? 여기 먹을 데가 너무 많으니까.
어, 아니요. 그리고 여기서 주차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호텔도. 아닌가?
여기 지하 없어? 주차장? 나 몰라.
몰라? 왠지 지하에 물 있을 것 같지 않아?
왜?
몰라.
아, 근데 크라운 저기 가는 건 별론가 봐.
와, 여기. 어. 그래? 되게 좋아 보이던데?
별로라고. 좋아 보이는데 별로래?
객실?
그래서 나는 꼭 샹그리아일 것 같아.
아, 그래? 아, 가성비가 별론가 보다.
어.
어.
와, 미쳤다, 오늘 날씨.
어.
나나, 우리, 예!
<laughs> 아, 어떡해, 너무 설레요.
나도야, 나도.
난리 났어, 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미소가 끊이지 않고.
아, 너무 설레는군요. 백화점 같네요, 아주. 한국에 온 것 같아.
진짜, 그지?
그지? 명동이야, 지금. 어, 예.
졸라 웃겨. 이거 봐.
Sorry, sorry.
호텔 모르지 마.
<laughs>
호텔 안 다녀봐서
Level 5.
명소가
어떡해, 너무 좋아.
조용히 해. 그치? 미쳤다, 진짜. 나도 혼자서 해야지.
너무 설레.
Have you been with us before? So we are COVID safe buffet at the moment. So when you walk around, there is always someone behind, and they're gonna plate up all your food. Just tell them how much you want, what you want. They'll plate it up for you.
어, 오케이.
Take it to your table.
우와.
너 어디야?
짱이네. 어디 앉아?
야, 여기 따라가야 되나?
아, 너무 설레.
너무 설레.
<laughs>
You,
Thank you.
you, and I got your menu. And your waiter will be with you shortly. Order some drinks, and the payment is with the waiter as well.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Enjoy.
야, 너.
가실까요?
아니, 너무 뭐가 많네.
엄청 많지?
어, 그러게. 생와사비인가 봐.
일어나서 뭐야?
아닌가?
진짜? 나 잘 몰라, 이거.
야, 나 너무 돼지같이 받았어.
뭘 내자. 이렇게 먹어야지.
<laughs>
무슨 소리야.
먹어, 먹어. 너무 설렌다. 나 이거 kingfish 뱃살도 있어.
진짜? 못 봤어.
그래서 가져왔지.
이따 가져올게. 진짜 그래? 막 얘기하잖아. 양꼬치 얘기할 때도 아, 토할 것 같다고 때.
아, 진짜?
어.
나 더 먹을 수 있어.
내가 우리가 왜 싫지 나서.
오리고기는 어릴 때부터 먹잖아.
그렇게 많이 먹잖아.
어.
잘 가. 싸먹어, 자기야?
어.
아, 혜정 언니한테 말해줘야 되는데, 나 여기 왔다고. 아까 나한테 카톡했구나, 어디 갔냐.
어. 반짝거려.
아하. 먹어도 되는 건가?
응. 저기 똑같은 거 있어, 근데.
안에 있어?
나는 딱 즐기는 한 장뿐이라고.
아, 나름 선방했어.
그래? 많이 먹었어? 그거에 비해 많이 먹었지. 내가 진짜 더 약골일 줄 알았지.
어. 아, 근데, 아, 그래. 근데 우리
그래, 많이 했지. 과일 먹고,
먹을 건 다 먹었어.
귤도 뭐, 나 18개 먹었어.
<laughs> 나는 지금 이거 먹으면 15개.
나 이거 먹으면 이제 20개 넘는다. 20개 넘어.
어, 멋쟁이네.
창피해도 이거 또 뿌린다. 어차 아, 진짜 웃겨. 와, 허리가.
<laughs> 아, 여기가 야외네. 어, 낭만적이야.
예쁘네.
어. 아, 근데 뷔페 왔다 갔다 못하지.
응.
달려야 되는데. 아, 잘 먹었다.
너무 좋아.
진짜 배가 터질, 오, 수영장, 수영장. 여기가 그 수영장이네. 야, 구경 좀 하자. 구경 좀 하자.
수영하고 싶던데.
어, 야, 여기 수영장 진짜 대박이다.
아, 좋네.
어. 야, 나도 여기서 수영하고 싶다.
소피텔도 좋잖아.
어, 아니?
수영했어? 그렇지.
야, 야, 여기 수영장이 더 좋다.
왜? 아, 오늘의 스트레스 여기서 풀고 가자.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아.
너무 좋다.
그래, 그래도 행복이다.
야,
다음 주에 행복이야. 이번 주 행복이야.
이번 주 월요일부터 아주 기분이 좋네.
그래, 이렇게 스타트를.
아주 좋아.
우리는 월요병이 없어.
없어, 월요일 좋아.
아, 와, 이거다.
<laughs> 어, 내가 오늘 아침에 그걸 올렸잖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그것 때문에 한국을 못 가겠다는 거야.
아,
어? 한국은 월요병이 나는 생길 것 같아.
<laughs> 너무 심해. 어, 나도 생길 거야.
아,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야, 근데 날씨 어쩜 이렇게 좋냐?
아, 맨날 비 왔을 때 너무 안 좋았지?
어, 그때 나 진짜 우울했어.
나도야.
어,
날씨 사람한테 영향 많이 미쳐.
나도.
아니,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성격 안 좋은 거야. 아, 진짜라고.
<laughs>
영국 사람들 성격 더럽잖아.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라고.
랄라. 아, 그러잖아. 이렇게 말하니까 맞는데, 영국에서 막 사람들 얘기하잖아.
어, 응, 어.
영국 신사 무슨 신사냐, 막 이러면서.
<laughs> 인종차별 진짜 많이 하잖아.
아, 어, 맞아, 맞아.
어.
어, 이거 엄청 잘
와.
성급한 일반화 우리는 맞는 할 말이 없, 맞아서 할 말이 없다.
<laughs>
<laughs> 내가 겪은 게 다인 것처럼 말해. 맨날 내가 겪었다고 하면서.
내가 인도인 만나봤는데 인도인 최악이야, 이런 거.
내 말이 미친다.
분명히 좋은 인도인도 있을 텐데 아직 만나보지 못했어.
아, 있긴 있겠지. 아, 인도인은 나도 진짜 아니야.
아, 여기도 음식, 아, 여기 다른 데구나.
여기서 먹었어, 나도. 이 라인에서 이쪽에. 그때.
아, 여기가 거기구나. 아, 나 헷갈렸네, 지금. 그 주시 있는 데지, 여기가.
아, 맞을걸?
아, 너무 배불러, 배불러.
어디서, 뭐, 어떻게 뭐 마시고.
짜라라.
엄청 하는데.
여기 술 마실 수 있어?
어?
이 안에서 마실 수 있어?
이 안에서 마실걸?
우와.
나도 근데 잘은 모르는데 봤어.
우와, 여기도 느낌 있어.
일부러 안 하고, 여기서 주차장에서 올려?
어, 깜짝이야. 어.
어디야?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거야, 인간이?
나 모르겠네. 아, 맞네.
아, 여기다, 여기다.
어.
우와.
맞네.
우와, 사람 많아. 우와, 진짜 짱이야.
진짜 다행이다, 좋아해서.
너무 좋아. 우와. 맛 골라봐.
아니야, 괜찮아. 못 먹어도 먹어보자. 아, 망고 플리즈, 망고, 야. 아니, 상큼한 게 자꾸 먹고 싶어.
아, 그래?
어, 나 망고 안 좋아하는데 자꾸 먹고 싶네.
석양인가? 아니구나. 주황색이구나, 그냥 건물이. 석양이 비친 건 줄 알았어.
석양인 줄 알지. 약간 오해할 만했어. 응. 어. 오늘 내려가는 건 처음인데.
아, 그래?
응.
떨려.
어?
조심해.
아니야. 지금 골목.
속도 내지 마.
왜?
무서우니까.
알았어. 졸라 웃겨.
밟지 마. 그냥 내려가.
아니, 지금 브레이크 밟고 있어.
그니까.
졸라 웃겨.
너무 빠르게 느껴지니까. 무서워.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갈까봐.
아니, 아니, 왜 내가 졸라 웃겨.
아니, 너를 과소평가해서가 아니야.
아니, 아까 당해서 그래.
아니야.
졸라 웃겨. 아까 그것만 안 당했어도 이렇게 놀라진 않을 텐데.
아!
아, 눈갱.
아, yes.
아까 그걸, <laughs> 아까 옆에 그거 당해서 그래.
와, 농갱.
공개.
야, 조심해.
아니야. 아, 괜찮아. 이 정도 아니라고.
아, 너 지금 중앙선으로 달리고 있잖아.
여기는 근데 어쩔 수 없어.
아, 그래도 왼쪽으로 좀 붙어서 가.
옆으로. 어?
저렇게 자전거가 오잖아.
괜찮다고, 여기는.
<laughs> 무섭다고. 안전하게 다니라고. 잔소리가 아니라고.
아니, 이것은 여기 옆으로 너무 붙으면 안 돼.
야, 그리고, 그래. 천천히 가, 천천히.
이렇게 차 많은 거 처음 봤어.
아, 진짜?
어.
쫄지 마.
아니야, 차 많은 거 싫어서.
긴장됐어. 경직된 어깨.
어. 차 많은 거 싫어해서 그래.
실치 초반에 더.
응.
예, 석양 아름다워. 아니, 너 살던, <laughs> 너 자주 걸어 다니지 않았어?
걸어 다녔지만 차는 안 다녔으니까. 아유.
역시 너무 아름다운 발언이야.
어. 어? 왜?
아, 나랑 비슷해서.
그치? 알지?
나는 낮에 간 곳이 밤에 가면 다르게 느껴지거든.
어. 아, 그거는 당연한 거야.
길치들만 그렇대.
어, 아, 진짜?
오,
몰랐다. 나 몰랐어.
분위기랑 그게 전혀 다르니까 난 전혀 다른 길로 느껴져서.
어,
그래서 너가 지금 그러잖아. 걸어간 길이랑 차 타고 가는 길이랑 솔직히 똑같잖아. 좀 더 빨리 가는 거지.
어. 근데,
너무 좋다.
아니, 남을 태우고 와서 더 무서운 거야, 내가 보니까.
긴장하지 마.
어?
긴장하지 마. 긴장하고 있잖아.
근데 긴장을 안 할 수가 없어, 지금. 내가 보니까. <laughs> 졸라 웃겨.
왜?
어?
난 안정감 있고 좋은데.
아, 거짓말하지 마. 무서워.
<laughs> 아니야.
이러잖아. 이 구라쟁이야.
<laughs> 아니야, 나 너무 지금 안정감 있어.
뻥치지 마. 졸라 떨려가지고 아까. 졸라. 개웃겨. 야! 이러면서. <laughs> 존나 웃겨.
아니야.
저렇게 유턴해도 돼? 안 되지.
미친놈, 미친놈이네.
안 되지.
원래는 안 될걸?
와, 정말 대단하다. 근데 난 전혀 저런 걸 못하니까 아예 시도도 안 해.
1년 뒤엔 하고 있을 수도 있어.
아, 왜 그렇게 말을 해?
<laughs> 아니, 아니, 나쁜 의도가 아니라.
어,
나도 피치 못한 상황에서 그래서 내가 이게 될까 하는 곳에서 차를 돌릴 때가 있거든.
어. 아, 근데 나는 운전 못하니까.
아니야, 금방 늘어. 너 맨날 뉴타운 다니잖아.
근데 그거 길 외워서 다니는 거라니까?
아니, 근데 매일매일 상황이 다르고, 뉴타운도 복잡해서, 나는 뉴타운 좀 가는 거 복잡해서,
뉴타운이 편해, 시티보다 내가 보기엔.
어?
여기요?
나한테는 여기서 오른쪽.
어,
나한테는 시티가 더,
어,
하긴 시티가 나 어렵진 않아.
어.
여기야?
응. Yes, yes. 여기 그냥 세워줘.
세워? 여기 세워도 돼?
어. 어.
잠깐.
잠깐 세우면 돼. 감사합니다.
여기서 내가 어떻게 돌아가지?
너 저기서 저 차 나오는데 보이지?
어.
저기 가서 돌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눌러놓을게.
안녕.
가. 고마워. 오늘 재밌었어.
<laughs> 어, 나도.
자, 이제 집으로 간다.
안전운전해라. 얼마나 걸리냐? 오래 걸릴 것 같아.
얼마 안 걸리지? 아니야. 여기가 완전 편하지, 이제. 간다.
아, 조심히 가. 운전 조심해.
알았어.
Bye.
오케이.